예, 임한성입니다. 앞에서 한 교수께서 워낙 그 방대하게 설명을 하셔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다른 측면에서 새마을운동이 국제사회에서 가지는 그 기본적인 출발이 어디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어, 요약을 해봤습니다. 첫째 하나는 새마을운동의 가치, 다시 말하면 우리가 흔히 새마을 정신이라는 근면자조 협동이라는 것은 어떤 사회에서든 또는 어떤 발전 단계의 국가에서든 전부 유효하다라는 측면이고, 그 다음에 새마을운동이 가지는 슬로건, 잘 살아보자. 이 잘 살아보자라는 것은 설명할 필요가 없이 어떤 사회에서든 어떤 단계에서든 필요한 것이 또는 인간이 추구하는 것이 더 잘 살아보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물질적이든 아니면 정신적이든 관계없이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새마을운동의 방법론이 앞에서 한 교수께서 많이 강조하셨듯이 지속 가능성을 보장한다는 것은 뭐 더 이상 설명을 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새마을운동은 사업을 주축으로 한다기보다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사람을 만드는 사업이다. 사람이 없으면, 다시 말하면 사람을 키우지 않는 지역사회 개발이라는 것은 새마을운동과는 좀 동떨어진, 새마을운동에서는 당연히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개발도상국의 현재 농촌 사회를 보면 앞에서 했는 이야기들이 계속 중복되겠지만은 한국의 농촌 개발 경험이 개발도상국의 좋은 모델이 될 수 있다. 또는 실질적으로 짧은 기간 안에 농촌 개발을 이룩한 국가는 아마 한국이 거의 유일할 거다. 그 앞에서 어, 자승이 이상, 이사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요즘 젊은 사람들은 보면 박정희 대통령 그러면 막 일단 머리에 막 독재 이런 식으로 떠오르고 또는 말을 할 여지를 주지 않을 정도로 반박이 심하지만은, 그러나 어떤 정치든 간에 좋은 측면과 나쁜 측면이 있는데 우리는 그 두 가지를 다 보더라도 농촌 개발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일 겁니다. 그 다음에 개발도상국들, 솔직히 말하면 재정에 문제가 많은 국가들입니다. 그러나 새마을운동에 있어서는 정부의 낮은 투입에, 정부 투입에 의해서 굉장히 높은 효율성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앞에서 보셨듯이 주민들의 기여 부분이 우리 마을을 우리가 한다라는 그런 측면이 강하게 작용했기 때문에 재정 투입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았고, 그 다음에 의식개혁, 사람을 만든다는 것에 바탕을 둔 정책이라는 것, 그 다음에 사회적 자본이나 지역 거버넌스를 어, 형성하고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어, 농촌 개발을 더 효율적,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뭐 요즘 흔히 말하는 씨디디나 씨비디 쪽에서 강조하는 측면들이 사실은 새마을운동에서 그 이전에 현대 이론이 나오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는 경험적으로 전부 다 해보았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새마을운동이 많은 국가에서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저는 앞에서 한 교수께서 많이 지적을 하셨듯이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돈이 특히 아프리카에 들어갔지만 왜 그들은 아직도 가난한가? 거기서 출발한다고 저는 봅니다. 담비사 모요가 이야기했듯이 죽은 원조다. 지금까지 아프리카가 만약에 그 돈이 이, 이론가들이 생각하듯이 움직여 주었더라면 아프리카는 지금보다 훨씬 나은 사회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 새마을운동이 상당히 예, 각광을 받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확산 과정이나 이런 것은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상북, 저는 이 새마을운동의 효과를 경상북도가 했는 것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또는 개발도상국에서 어, 농촌 개발을 하는데 요즘 새마을운동이라는 타이틀을 많이 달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흔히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한국의 새마을운동 종류가 몇 가지 있느냐? 코이카가 무상원조로 대규모로 하고, 그 다음에 경상북도가 하고, 그 다음에 엔지오들이 하고, 극단적으로 사기꾼도 있습니다. 벌써 이 소리 들은 지가 제가 이게 관여되는 십오 년 전부터 들었습니다. 탄자니아 가니까 정확하게 네 개를, 이 네 개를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가면 경상북도가 처음 들어갈 때 벌써 새마을중앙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코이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엔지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와서 연수를 받고 간 사람이 그것도 국장급이 되는 엘리트가 노골적으로 묻습니다. 한국의 새마을운동 몇 가지냐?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뿐만 아니고 정부 차원에서도 빨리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한 십 년 이전에 벌써, 어, 행자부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논의를 한 적도 있지만은 아직도 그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경상북도가 했는 사업을 중심으로 해서, 어, 효과를 세 가지로 구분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물리적 경제적 영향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아웃풋입니다. 그냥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것들. 이거는 뭐 어떤 형식의 사업이든 간에 무조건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가서 물리적으로 건물을 세운다든가 아니면 뭐 수도를 해준다든가 하는 이런 건데, 이 여기에서 경상북도가 중심을 두는 것은 뭐냐 하면 이런 환경 개선이나 소득 기반이나 기초 서비스들이 결국은 생산성 증대와 연결시키도록 경상북도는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재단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활 환경 개선도 결국은 뭡니까? 사람이 건강하고, 그죠? 건강하다는 것은 노동력이 더 좋아진다는 이야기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생산성, 특히 개발도상국에 있어서는 농업 생산성 증대와 직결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가시적 효과가 나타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나타나는 것이 대부분 이제 아웃컴으로 가서 사회적 영향입니다. 앞에서 한 교수님이 강조를 하셨듯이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건 시범 마을에서 나타난 것을 위주로 합니다. 이것이 한 국가 전체로 퍼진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두세 나라밖에 없습니다. 스리랑카라든가 인도네시아 또는 르완다 정도가 국가 차원에서 새마을운동의 방법론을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재단에서도 그들과 같이 협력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 다른 국가에 있어서는 저는 이 본 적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흔히 성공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은 재단에서 또는 경상북도가 했는 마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마을들에 백 퍼센트 성공했다 하기도 어렵고 그런 마을도 없고 백 퍼센트 실패했다라는 마을도 없습니다. 사실은 어떤 부분에 보면 모든 마을에서 다 성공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그 말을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면 어떤 마을에서도 우리가 처음에 의도했던 대로 다 이루어진 마을은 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공과 실패를 나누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볼 때 또는 주민들이 만족하는 정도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해 볼 때 사회적 영향에 있어서 가장 확실하게 나타나는 것은 제일 오른쪽에 있는 주민들의 협동과 신뢰 기반입니다.
주민들이 한국에서 있었던 것과 똑같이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주민들의 서로 신뢰, 우리가 요즘 좋은 말로 사회적 자본이 형성된 그런 마을에 있어서는 대부분 우리가 보거나 또는 주민들이 보더라도 만족할 만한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것이 소득이 되었든 뭐가 되었든 간에. 그 다음에 신뢰가 형성되는, 이것은 이게 어느 게 앞인지 닭이 먼저인지 계란이 먼저인지 곤란할 정도로 주민 참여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주민 참여가 잘 이루어진 마을은 보통 지도자도 좋고, 그죠? 주민들 간의 협력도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주민의 리더십, 이 리더십은 두 가지입니다. 기존에 있던 지도자들, 예를 들어 아프리카 같은데 족장이나 이런 사람들의 리더십이 강화되는 측면도 있지만은 후계 리더십 군이 새로 발생되는 그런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젊은 사람들이 이 참여를 통해서 의식개혁이 일어나고 새로운 지도자 그룹으로 형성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제 이 사람들의 사업하는 과정에 있어서 지역 행정기관들, 중앙은 아니지만은 지방정부와의 관계가 개선돼서 로컬 거버넌스가 강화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들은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닦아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마을, 제가, 제가 아는 가장 대표적인 마을은 재단에서 책도 내놨지만은, 에, 코트디부아르의 쌍골리 마을 같은 경우에, 또는 르완다에 있는 두 마을, 무심바 마을이든가 기호계 같은 이런 마을들은 이제 자체적으로 잘 굴러갈 수 있는 기반이 닦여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 새마을운동의 방법론이 오디에이 체계에도 저는 어, 변화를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앞에서 씨디디나 씨비디나 이런 음, 말씀을 많이 들으셨겠지만은 결국은 새마을운동은 그 이론이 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우리는 벌써 그런 것을 다 통해서 경험적으로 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패러다임의 변화의 가장 큰 것은 그 이전에 대부분의 외부 지원들이 공급자 중심, 다시 말하면 우리가 대한민국이 이만큼 예를 들어 일억을 지원하니까 우리가 원하는 방향대로 그쪽에 지원을 하는, 사업 자체도 우리가 원하는 방향, 이런 것들이 주류를 이루었지만 이제는 그것이 아니고 주민이 원하는 것, 그 지역에 필요한 게 뭐냐 하는 식으로 완전히 바뀌어졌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업 방식이 마을 단위로 갔다는 것은 앞에서, 어, 설명이 충분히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성과 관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하나 재미있는 것은 새마을운동의 방법론이라는 것은 이 글로벌 파트너십에 있어서 남남협력이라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이전에 예를 들어 아프리카 서부 지역 같으면 프랑스 지배국가였던 프랑스 중심으로, 아니면 남미 같으면 미국 중심으로, 이런 국가들이 중점적으로 그 국가들의 이데올로기나 방법론이 지배적으로 적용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새마을운동은 그것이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국가에서 성장했는 그 경험이, 지금은 우리가 경제권 십이지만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만 해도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 필리핀이나 뭐 동남아 국가나 비슷비슷하거나 우리가 더 모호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은 장충체육관 같은 것은 필리핀에서 만들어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거에 대해서 뭐 우리가 아는 사람도 드물지만은 거부하는 반응도 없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뭐 할 때 받았으니까 이제 우리가 잘할 때 도와준다. 우리 경험으로 그 사람들하고 같이 더 나은 방법을 찾아보자 하는 이 남남협력의 아주 좋은 케이스가 저는 새마을운동 방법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개발 경험의 확산이 시범 마을에서 그치고 있다. 앞에서 한 교수님께서 어, 많이 강조를 하셨듯이 전국 확산이 안 된다는 이런 문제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 경험에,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그쪽 국가의 농촌 개발 정책과 긴밀하게 협력하지 못했다라는 데서 출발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코이카 같은 경우에 가면 보통 삼십 개 마을, 오십 개 마을 이렇게 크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십 개, 경상북도에 열 개 마을 찾아봤자 그거 뭐 하겠어요? 경상북도 그 안에 열 개 마을입니다. 열 개 마을 해가지고 정부 정책과 연계를 한다 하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재단에 권하고 싶은 것도 예를 들어 베트남에 한다. 베트남 북쪽부터 남쪽까지 열 개 마을 해봤자 정부에서 별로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느니 어떤 예를 들어 우리식으로 말하면 한 군 안에 세 개 마을, 네 개 마을, 다섯 개 마을을 갖다 넣는 겁니다. 그러면 차라, 차라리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인센티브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을 적용하기가 더 용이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거기서 나타나는 그 예를 들어 한 지역 안에 다섯 개 마을에서 나타나는 효과 같으면 정부에 어필하기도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새마을운동이 보통 외부 지원, 새마을운동뿐만 아니라 외부 지원에 가면 일반적으로 이 다섯 가지, 다섯 단계를 거치게 돼 있는데, 가장 제 개인적으로 할 때는 처음에 이 인풋을 할 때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 하는 여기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냥 어떤 마을에 대해서 오 년간 또는 삼 년간 지원이 있다. 거기 가서 그냥 앞에 있는 마을 조사 정도쯤 보고 가서 사업을 한다. 그러면 실제 거기서 시, 실행하는 사람들은 이, 삼 년간 그냥 시간을 보낼 확률이, 그런 위험이 굉장히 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코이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코이카나 모든 이 지원단체의 보고서를 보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사업이 끝나는 이 아웃풋에서 머무는 이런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보고서도 이 아웃풋을 넘어서 최소한도로 outcome까지는 어느 정도로 되느냐 하는 것을 명확하게 해야지. 그리고 우리가 오늘 타이틀이 노벨상인데 이것을, 이 효과를 최소한 중기 효과까지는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국제 저널에, 다시 말하면 영어로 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영어로 실지 않고 한글로 끝나는 한 우리들 잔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좌 교수님께서 쓰시는 영어 인센티브 중심으로 했는 그것도 읽어보고 했는데, 그런 식으로 우리 특히 젊은 사람 또는 능력 있고 영어 잘하시는 분들이 이것을 영어로 많이 만들어 가지고 외부로 알려야지 누군가 알아주지, 한글로 쓰는 한 저는 노벨상하고는 관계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중기 효과까지 만들어서, 그죠? 보고서를 조금 더 명확하게 만들면 그 다음에 머리 좋은 영어 잘하는 사람들도 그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좋은 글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장기적인 효과, 임팩트는 사실은 그 수원국의 사회경제적 시스템하고 밀접하고 관계 있으니까 예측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힘듭니다. 우리가 말이 좋아서 한국형 모델을 세계적으로 확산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결코 만만한 작업이 아니다. 그러자면 우리가 그 수원국에 대해서 사전에 그 사-, 제도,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전통이나 문화나 이런 것에 대해서 그 사람들 못지않게 우리도 연구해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흔히 보면 특히 엔지오들이 하는 거 보면 그냥 우리가 옛날에 칠십 년대 했던 새마을운동을 그대로 너희가 우리가 성공했으니까 너희도 그대로 받아라 하는 이런 단체를 간혹 봅니다. 저는 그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세월도 변했고 사회도 다른 사회입니다. 그래서 현지화할 수 있는 방안, 현지화, 가장 핵심적인 것은 우리가 주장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많은 분야들, 그 사회가 농, 대부분의 농경사회는 그 사회 자체의 어떤 전통이나 문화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과 새마을운동이 과연 어떻게 결합해가지고 서로 융화, 융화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새마을운동은 지금까지 해왔던 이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또는 더 좋은 결과와 가치를 가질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